이거 쓰고. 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또 국민의힘을 사랑해 주시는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 저희는 잘못된 길로 들어선 국민의힘이 다시 돌이켜 바른 길을 가라는 마음 하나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토요일 격론 끝에 정해진 당의 결정은 잘못되었습니다. 당 지도부가 내린 결정은 법원의 가처분 결정의 핵심과는 매우 동떨어진 내용입니다. 당 지도부의 입장문에는 오직 이미 정해놓은 답, 비대위유지라는 정해놓은 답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민주정당이라면 법원에 지적한 문제들을 다시 살펴보고 하자를 치유하라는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당연합니다. 이번 법원의 결정을 반박하고 폄하할 것이 아니라 법원의 판단을 국민의 판단, 국민적 명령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지금의 당의 위기는 사실 당 지도부에 의해 촉발된 측면이 매우 큽니다. 당헌 당규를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적법 절차를 편의적으로 남용하도록 용인함으로써 당 지도부가 스스로 자초한 비상 상황이자 자해 행위였습니다. 국민의힘이 계속해서 민심과는 동떨어진 채 지난 토요일과 같은 결정으로 일관한다면 이는 결국 정치를 죽이고 민주주의를 죽이고 당을 죽이고 대통령을 죽이는 길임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당이 직면한 문제의 본질을 직시하고 꼼수가 아닌 정도를 선택해야 합니다. 법원이 내린 결정, 국민적 상식에 부합되는 조치들을 신속하고 과감하게 취해야 합니다. 먼저 권성동 원내대표는 스스로 사퇴함으로써 당의 조속한 정상화의 물꼬를 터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비대위를 유지한다는 입장을 철회하고 당헌 당규에 따라 새로운 원내대표를 선출하고 그 원내대표가 당대표 직무대행이라는 직을 수행하게 함으로써 하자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취해 나가게 해야 합니다. 이제는 국민의힘이 소수의 의사보다는 민심이 더 우선시되고 일사불란보다는 다양성이 더 중요시되는 정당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뼈를 깎는 고통이 있더라도 이를 감내하며 우리 모두 노력해 가야 합니다. 진정한 정당 민주주의가 국민의힘에서 만개하는 그날까지 국민의 사랑으로 탄생한 윤석열 정부가 다시 한번 든든한 국민적 지지를 통해 성공한 정부로 거듭나는 그날까지 당과 정치를 바르게 하는 일에 필요한 노력을 함께 기울여 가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